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우디 A5 두 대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우디가 정말 한동안 우리나라에 신차 소식이 없었어요. 아우디가 뭐야? 라고 할 정도로 사람들이 이제 아우디를 기억 속에서 이제 점점 잊고 추억 속으로 이렇게 아우디가 막 가고 있는 도중에 드디어 국내에 신차를 발표했습니다. 사실 이 차량이 해외에서 이제 공식 출시가 된 건 이제 몇 년 지났고, 심지어 내년에는 이 모델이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야심차게 아우디가 국내에 신차를 출시를 했어요. 자, 아우디 A5 하면 곡선과 그 날렵함 그리고 아름다움, 이 세그먼트 뭐 4 시리즈, 뭐 C클래스 3 시리즈 이 차량들을 진짜 모두 통틀어서 디자인 하나만으로는 정말 완전히 진짜 그냥 잘근잘근 씹어먹는 그런 디자인을 맨 처음에 아우디가 빵 내놓고서 한국에서도 진짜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신형 A5가 진짜 또 얼마나 이쁠까, 얼마나 이쁘게 나올까, 이번에는 디자인의 아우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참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신 분들도 있고, 아직도 그래도 그 A5 1세대의 그 향수 때문에 그래도 역시 A5는 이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좀 평가가 좀 갈리고 있기는 한데, 이 휠 하우스의 공간 있죠? 이 타이어에서부터 휠 하우스, 옛날에 그래서 우리 튜닝하는 사람들은 야, 뒤에 손가락 몇 개 들어가? 서스펜션 튜닝하고 나면은 차고 낮추고 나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제가 해외에 팔리는 아우디 A5와 얘와 지금 품번까지 어떻게든 비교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걸 실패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사진으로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게 해외에 팔고 있는 그냥 순정 A5인데, 이 순정 A5들 보시면은 뒤에 휀더가 공간, 지금 얘 주먹 하나가 들어가거든요. 주먹 하나? 얘도 주먹 하나. 그래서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돼요. 분명히 순정 상태, 얘도 S라인이거든요. 분명히 순정 상태에서 봤을 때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A5의 그런 좀 낮은 포스가 좀 분명히 나오는데, 얘는 뭔가 좀 이상하리만치 껑충해요. 그래서 이 디자인적으로 1세대가 너무나 완벽하고 이쁜 디자인이었다 보니까 이번 세대에 와서 현대스러운 디자인이 섞이고, 그리고 이런 막 갑자기 칼선들이 막 차 전체를 막 이렇게 막 휘감고 그러던 와중에 지금 차고까지 껑충해져서 이게 조금 더 한껏 이상해 보이는 게 아닌가 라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차주님 죄송합니다. 네. 자, 아무튼 이 두 차량은 굉장히 좀 독특하게도 한 차주분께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한 차주분께서 협찬을 해주셨는데, 이분은 원래 아우디 매니아세요. 아우디 매니아셔가지고 원래 A8과 그리고 R8을 이렇게 두 대를 소장하고 계시다가 R8은 그대로 두고 A8이 이제 너무 잔고장이 많아가지고 돈을 너무 많이 잡아먹기 시작을 하니까 갖다 버리고 신형 A8을 계약을 하셨는데 그동안 타고 다니실 차가 필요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 사모님은 카브리올레를 뽑아드리면서 네, A8이 나올 때까지만 네, 요 스포트백을 타시려고 구매를 하셨는데, 자, 오늘의 리뷰 포인트는 과연 이 두 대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지는 모르겠으나 이 두 차량이 무려 1600만 원에 육박하는 그 가격 차이가 지금 나거든요. 네, 그래서 1600만 원을 더 주고 이 뚜껑을 까는 게 이게 얼마나 큰 메리트가 있는지, 두 차량이 어떻게 다른 옵션 베리에이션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걸로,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차량 가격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포트백 같은 경우에 출시 가격이 6200, 얘는 7200. 원래 같은 급이라고 했을 때 카브리올레가 뭐 한 돈 1000만 원 정도 더 비싼 거는 네, 뭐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카룸을 통해서 견적을 받아보면 얘는 지금 700만 원 할인이 되고 얘는 지금 430만 원이 할인이 돼요. 그런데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우디 공식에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구매한 다음에 서비스 센터에서 쓸 수 있는 200만 원짜리 바우처를 또 줘요. 근데 얘는 안 줘. 아니, 얘는 더 비싼데 왜 안 줘? 뭘 아무튼 안 줘. 기본적으로 출시가가 1000만 원이 차이가 나는데 이 1000만 원에 더해서 카룸의 할인 가격 더하고 그리고 바우처 아우디에서 200만 원 받는 것까지 포함하면 무려 얘가 얘보다 1600만 원이 더 싸요. 자, 그러면 가격 차이가 1600만 원이고 단순히 두 차량의 차이는 문짝이 4개고 2개고 뚜껑이 안 까지고 까지고 이 차이밖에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옵션에도 많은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이게 뭐냐면 주행보조장치 레이더예요. 레이더를 여기 눈에 보이게 하나 둘 이렇게 해가지고 박아놨는데 지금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뭐 아무것도 없죠. 네, 얘는 주행보조장치가 차선 유지 기능도 없고요. 그리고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해주는 기능도 없습니다. 반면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레이더도 있고 카메라도 있어요. 카메라 하나에 레이더 두 대로 잡는 시스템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행보조장치를 딱 키면은 이제 레인 어시스턴트도 켜지고 이제 차선 중앙 유지도 하고요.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도 조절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충격적인 옵션 차이가 하나 있는데, 오히려 스포츠백에는 1600만 원이 더 싼데 댐핑 컨트롤이 돼요. 네, 전자식 댐핑 컨트롤이 가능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댐핑 컨트롤이 안 돼요. 그냥 댐퍼가 꽂혀 있습니다.
사실 가격 차이를 떠나서 이거는 조금 이해할 수 없어요. 오히려 이 스포트백을 그냥 나긋나긋하게 운전하면서 뭐 가족용 패밀리 세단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더 많을 텐데 왜 얘는 댐핑 컨트롤이 빠지고, 네, 여기에 들어갔는지. 자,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컬러 배색 조합 자체가 고급스럽지는 않아요. 네, 절대로 절대로 고급스럽지는 않은데, 네, 그래도 부분적으로 블랙하고 이제 브라운하고 섞어놨고 얘는 그냥 블랙입니다. 네, 물론 한 가지 여기에는 그냥 깡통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라는 차이점은 물론 있습니다만 1600만 원의 가격 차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 뚜껑이 까지는 거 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행보조장치가 있고 얘는 없고, 그리고 전자식으로 댐핑 컨트롤이 되고 얘는 안 되고, 네, 요런 차이점이 있고요. 트렁크 쪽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뒤로 왔는데 1600만 원의 가격 차이를 가지고 있는 차가 과연 트렁크 공간은 어떨지, 물론 카브리올레니까 뒤에 top이 젖히고 나면은 안에 뭔가 구조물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는 그래도 인정을 해요. 그런데 그래도 차 가격을 생각을 하면, 네, 이 가스식 리프트는 좀 어떻게 하지 그랬냐 라는 생각인 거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1600만 원이 싼데도 불구하고 전동 트렁크죠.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스포트백 같은 경우에 이 트렁크가 굉장히 좋은 이유가 있어요. 이 C필러가 시작되는 포인트부터 트렁크가 끝에까지 한 번에 다 열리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뒷좌석 시트를 앞으로 젖혔을 때 진짜 굉장히 말도 안 되게 큰 짐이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실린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트렁크 공간을 활용함에 있어서 뭐 A7도 그렇고 A5도 그렇고, 네, 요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간혹 좀 부피가 있는 짐을 실어야 될 때 이거는 정말 굉장히 유용하다. 네, 이거는 정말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유용하다라는 거. 그리고 뭐 트렁크가 어떻게 개방이 되고 뭐 뒷자리가 뭐 접히고 나발이고 뭐 이거를 다 떠나서 기본적으로 트렁크의 이 밑바닥 면적 자체가 상당히 넓습니다. 아무튼 근데 얘는 일단 가스식 리프트를 사용한 거는 둘째 치고, 네, 진짜 정말 상상하는 거 이상으로 더럽게 좁다. 뒷자리 한번 타볼게요. 자, 지금 일단 운전석 시트를 제가 운전하는 시트 포지션에 맞춰놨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뭐 저희 또치 감독이나 우리 뭐 차량 막내나 이런 분들이 차를 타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뒤로 오겠죠. 좀 더 뒤로 온다면은 뒷자리는 그냥 버리는 게 맞는 수준이다. 근데 단순히 legroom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쪽 등받이를 만들다가 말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앉으면은 이렇게 조금 제가 오버해서 표현을 하자면 왼쪽 어깨는 살짝 좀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에요. 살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살짝 뭔가 약간 좀 이렇게 앉아야 될 것 같은 느낌? 약간 이렇게? 사실 E클래스 카브리올레를 타도 마찬가지였는데 카브리올레는 S클래스 카브리올레가 아니고서는, 네, 그 정도 급이 아니고서는, 네, 뒷자리는 포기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리고 네, 이거는 좀, 네, 오바다. 카브리올레 긴 짐을 실어야 될 때는 여러분 그 아이언맨 보셨죠? 아이언맨 보시면 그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토니 스타크가, 네, 아우디 R8의 조수석에다가, 네, 긴 짐을 싣고 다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진짜로. 네, 그러니까 네, 이게 접히는 거를 감독님이 지금 이거를 이게 접혀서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데 왜 그 얘기를 안 하냐고 하는데, 네, 카브리올레는 긴 짐을 싣는 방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네, 요거는 그냥 패스하는 걸로. 그럼 네, 스포트백 뒷자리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트백 차량이니까 네, 뒷유리가 조금은 좀 뭐 안 내려갈 수 있지라는 생각은 당연히 할 수 있어요. 당연히 했어요. 그런데 이거는 다 안 내린 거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다 내린 거예요. 그래서 네, 촬영이 될까요? 문을 열면은 네, 거의 반이에요. 거의 반밖에 안 열려요. 그래도 얘는 창문이 흔들리진 않네. 이 차를 5인승이라고 해가지고 파는데 뒷자리 가운데 사람이 앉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불가능. 이 차가 아무래도 쿠페형 세단이다 보니까 이 roofline 자체를 굉장히 낮게 깎아놨는데, 그러려면은 헤드룸을 확보하려고 시트를 아래로 더 내릴 수밖에 없었을 거고, 시트를 아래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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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이 바닥은 점점 내려가는데 내릴 수 없는 공간이 딱 한 군데가 있죠. 여기 뒤로 드라이브 샤프트 지나가는 자리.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그냥 보통 후륜구동 차들보다도 좀 더 많이 솟아 있어요. 아무튼 이 차 뒷자리 가운데는 못한다. 자, 하지만 어쨌든 뭐 카브리올레랑 비교를 해본다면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뒷자리에 어느 정도, 네, 어느 정도 거주성은 확보가 되어 있다. 감독님 혹시 뒷자리 앉아봤나요? 네, 이제 또치 감독이 키가 180이 넘는데, 네, 또치 감독도 뒷자리에 탈만 했다고 해요. 그리고 시트 착좌감이 되게 좋아요. 허벅지를 서포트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일단 뒷자리 시트도 앞자리랑 마찬가지로 엉덩이 닿는 쪽이 좀 아래로 꺼져 있고 허벅지 쪽이 앞으로 가면 갈수록 좀 이렇게 올라오는, 몸이 엉덩이가 아래로 좀 이렇게 폭 처박히는 느낌이거든요. G70에 비해서.
G70이랑 뒷자리만 비교한다면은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G70 뒷자리가 좀 심하게 쓰레. 자, 전체적으로 좀 둘러봤는데 아우디가 원래 1세대 A5를 팔 때는 쿠페를 좀 밀었죠. 네, 쿠페를 좀 밀고 좀 나중에 스포트백이 나와가지고 스포트백도 조금 팔렸었는데, 저는 사실 A4도 있고 A6도 있잖아요. 그러면 A5만큼이라도, 사실 A5는 문짝 두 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가정하고 그리고 디자인을 했던 차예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밀 게 아니라 A5 쿠페를 좀 코리아에서 좀 더 많은 베리에이션을 가지고 들어와서 좀 좋은 가격으로 많이 판매했으면은 정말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일단 좀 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아쉽고, 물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다려주신 아우디 신형 A5가 또 물론 좋아진 점도 분명히 있어요. 얘네가 그렇게 기계식 사륜이 짱이야, 뭐 기계식 콰트로가 짱이야 라고 이렇게 하다가 네, 이번에 부분적으로 전자식으로 바뀌었어요. 사륜구동의 성능도 좀 더 좋아졌을 거고, 이번에 미션이 좀 개선이 됐어요. 뭐 굳이 따지자면은 네, 다음 세대의 S트로닉 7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론 네, 얘도 내구성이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1세대 때 그렇게 고생을 했던 미션이기 때문에 이번엔 그래도 좀 괜찮아지지 않았을까라는 기대감은 네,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엔진이야 EA888 되게 유명한 엔진이거든요. 뭐 powertrain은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콰트로도 이제 부분적으로 전자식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네, 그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기계식을 버렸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물론 뭐 기계식 콰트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안타까운 소식이기는 하나, 네, 뭐 그렇습니다. 자, 같은 powertrain을 사용하고 네, 옵션이 얘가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얘가 1600만 원이 더 싼 A5를 비교했는데, 물론 얘가 카브리올레다 보니까 이쪽에 뭐 B필러도 없고 C필러도 없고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뭐 이쪽에 어떻게 뭐 보강을 해서 안전하게 만들었고 뭐 어쩌고 하다고는 하나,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네, 뭐 얘보다 튼튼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 눈에는 이 녀석이 1600만 원이 비싼데 1600만 원을 더 주고 이 뚜껑을 까야 될 만큼 네, 뚜껑을 깠을 때 그 오픈카로서의 포스가 그렇게 느껴지지도 않고 옵션도 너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A5 쿠페를 사겠습니다. 네.